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수근대사전 칠백칠 번 문제하고 칠백팔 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상변 문제는 백이 둘 차례고요. 음, 이거는 많이 나왔죠. 네, 흑의 약점 이용하는 거. 단수 치고 여기 끊는 수법. 흑이 단수 치면 뻗어서 이거는 어떻게 되죠? 망하는 거죠. 자, 이런 두 점을 키워서 버리는 이런 수법들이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끊었을 때 흑은 최선의 수가 이, 이, 이 점을 주는 수가 최선의 수순입니다. 이렇게 처리해야지 이거를 덜컹 잡았다가는 안 되죠. 이걸 잡아, 이쪽을 막아서 이거라도 빨리 해결을 해야지. 그죠? 끝까지 막 잡으러 갔다가는 자, 이거에 걸립니다. 석탑조육이라 그러는데, 그렇죠? 자, 이거는 문제, 요런 비슷한 문제 많이 풀어봤으니까 뭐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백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 문제도 흑이 둘 차례인데요. 지금 요 약점이 있죠. 흑이 어떤 수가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여기 끊는 게 맥점입니다. 여기 끊었을 때 백이 그냥 덜컹 잡아버리면 어떤 수가 있어요? 이쪽이 끊어지죠. 이쪽이 끊어지고 뻗어갖고 이건 이 석점이 귀까지 포함해서 너무 크게 들어가죠. 여기 끊었을 때 백도 최선의 수가 여기를 이을 수도 없잖아요. 이게 단수라. 그러니까 이걸 단수 치고 이걸 잡으면 또 이쪽이 끊어지니까 최대로 버티는 수가 이겁니다. 자, 이때 흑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중앙 막는 게 별로 안 크고 귀가 크다 그러면 이 귀를 선수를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귀를. 그 대신 뭐 중앙은 뚫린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건 선택이죠. 그 바둑, 어, 판에 따라서 뻗었을 때 백이 중앙을 지킨다. 이번에는. 그쵸? 백이 여기를 놓는다. 그러면 흑은 이제 이거를 선수로 해서 중앙을 뚫려고 길을 막을 것인지, 그거는 이제 흑이 선택을 하죠. 어? 중앙이 중요하다 그러면 이쪽을 막고, 그죠? 놓으면 연결하고 이거 빨리 잡아야죠. 단수치고 이렇게 해서 중앙을 튼튼하게 봉쇄하는 수법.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흑은 여기서 백이 이렇게 버틸 때 아예 귀를 그냥 넘어가서 귀에 집을 차지하자, 아니면 어, 안 되겠다, 중앙을 봉쇄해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두는 거죠. 뭐 자꾸 두면 둘수록 수가 메꿔지니까 흑도 잡으면 단수 치고 또 따먹으면 그냥 튼튼하게 막아서, 그쵸? 이렇게 처리할 수, 방법이 흑한테 선택권이 있다, 그, 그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칠백칠 번, 칠백팔 번 문제 간단히 해결이 됐고요. 다음 시간에 칠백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